변두 뻗지가 뻗지가 봐. 아유.
세장.
장
장수?
장수 장수
장, 장수? 소리.
이 잔소리.
종, 종.
아, 조?
어, 종. 그거는 권. 이거는 건.
권이에요?
건.
아니 몇 번만.
직진으로 가서.
아프겠다. 도착을 했습니다.
내가 이것만 알려줄까?
자, 우선 충전기 가져왔어.
어?
겁나 부스러진다 이거.
그거 그거 아니 통째로 하니까 그렇지. 누가 야채를 쪼물쪼물해?
갖고 와 일로.
주물러.
아우 지금
없어. 그만 찍어 이 변태야. 이 변태야 그만 좀 찍어.
추워. 아, 후추 좀 주세요. 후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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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 말고 후추. 아, 후추도 사고 그랬던 것 같은데.
그래?
그러면, 그러면 안 돼.
나 손 씻었다. 많이 씻었다 손.
어, 그래. 아무 말도 안 했어.
어, 나 손 많이 씻었어.
맛을 잘한다.
하다 넣네 이거. 맛 겁나게 넣네. 있잖아. 고기나 구워야지. 새끼 하나밖에 없네.
저기 아까
너 안경도 안 쓰고. 야, 안 익었다고 아무것도. 안 익었다고.
일단 뒤집어.
어.
<laughs>
일단 뒤집을 거예요. 힘드니까. 네.
자, 그러면 이제 이쪽 익히는 거야.
아, 오케이. 왜 이렇게 약해?
불이 좀 약해요.
이, 이거 들어가지고 우선 불을. 음. 아니, 선풍기가 있을 거야.
근데 이게 완전 바람이 빠졌다는 얘기 아니야?
바람이 빠졌지. 응. 아이고.
아, 또 이걸 이렇게 하면 또 애들 먹을 건데 왜 이렇게 또 두껍게 잘랐냐고. 저기서 한 번 더 자르라고 해야 돼. 여기서 너무 얇게 자르면 안 될 것 같은데?
네. 찐 덥지는 않아.
불 올라오는 거 찍어야 돼. 화력, 화력.
이거 찍는 거야?
네. 다 찍어.
역시 달라. 어. 근데 여기 여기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.
그냥 한 번에 많이 따라.
에이, 술, 그 뭐야, 차 가져왔대.
짜장. 대리. 삼천 원 아니야, 하나?
이거야? 아, 이거
이게 뭔, 뭔 라면?
무파마.
김치찌개 사리는 거야 그냥. <laughs>
좋았어.
아저씨들이 왔는데?
어, 저 좋았어.
저기 아저씨들이 왔는데? 아, 이거.
여기 여기 저기는 다리가 그나마 더 좋으시네. 김치를 왜 안 해? 하나, 둘, 셋.
아, 힘들다고.